안녕하세요. 4월 둘째 주 동영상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강의는 기본 코드 A 마이너 코드를 잡는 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시간에 C 코드는 이제 다 잡으셨을 거라고, 연습하셔서 잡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이번 시간에는 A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C 코드하고 A 마이너 코드는 굉장히 많이 쓰는 코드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또 연결이 되는 코드이고요. C 코드에서 이렇게 왼손 약지만 이렇게 움직이시면 약지가 움직이시고 이 손가락이 살짝 이쪽으로 C 코드에서 살짝 움직이고 이쪽으로, 자, 기타 머리 쪽으로 살짝 검지와 중지가 움직이면서 약지가 이쪽으로 변형이 되는 건 이 A 마이너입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E 플랫 C 코드를 먼저 또 설명해 드려야 되겠네요. 그래야 또 간단히 넘어갈 수 있죠. 자, 3플랫 5번 줄, 그 다음에 E 플랫 4번 줄, 1플랫 2번 줄을 제가 C 코드, 자, 이런 소리가 나는 C 코드죠. 자, 이런 소리. 여기서 A 마이너 소리는 약간 슬픈 그런 소리가 나오죠. 그래서 마이너, C 코드, A 마이너 단조이기 때문에 슬픈 소리가 나옵니다. 음이 하나만 변했을 뿐인데 슬픈 소리가 나는 거죠. 자, C 코드를 잡고 있는 상태에서 보세요. 그대로 그대로 살짝 이렇게 움직이시고요. 검지와 중지를 살짝 움직입니다. 플랫에서 살짝 한 2mm? 2mm 정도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움직이시고 그 다음에 약지를, 자, 2플랫 3번 줄을 짚습니다. 약지로. 그러면 그리고 근음이 C코드와 똑같이 5번입니다. 5번. 자, C코드에서 A 마이너, C코드에서 A 마이너, C코드에서 그냥 이렇게 짚으면, 자, 이 두 손가락이 E 플랫 다 들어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조금 부족해요. 그렇기 때문에 C코드에서 살짝 움직이고 이렇게, 자, 3플랫 5번 줄 누르고 있던 약지 손가락을 떼서, 자, 검지와 중지는 약간 기타 머리 쪽으로 약간 가면과 동시에, 자, 약지를 3플랫, 2플랫, 자, 3번 줄에 누르시면 A 마이너 코드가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쳤던 이 아르페지오는 왈츠 주법입니다. 자, C 코드에서 0 3 2 3 1 3 0 3 2 3 1, 즉 0 3 2 3 1 3은 기타 줄 번호예요. 6 5 4 3 2 1. 자, 6 5 4 3 2 1. 자, 이 손가락의 각도는 항상 이 각도입니다. 이거 아니고요. 이것도 아니고요. 자, 이렇게. 이렇게. 저번 시간에 강의를 해드렸죠. 항상 기타를 잡으시면 C코드를 잡고, 자, 5번과 3번, 2번, 1번을 동시에 잡고 튕기시는 겁니다. 이렇게. 손은 땅, 땅, 이 정도 되겠네요. 펴고 있는 손가락을 살짝, 살짝, 살짝 하면서 떼는 거죠. 줄에서. 자, 그리고 이번 시간에 가르쳐드렸던 A 마이너 코드로 체인지를 하십니다. 자, 기타 줄에 손가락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시죠? 자, C에서 A 마이너 연속 동작으로.
A 마이너, 둘, 셋, 넷. 다시 C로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꼭 C 코드에서 A 마이너로 가는 건 아닙니다. A 마이너에서 C 코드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A 마이너를 먼저 잡았다. 그러면 자, 원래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잡는 게 방법입니다. 한 번에 잡으셔야 되고 한 번에 눌러야 아르페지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나 이제 잘 안 잡힌다 그러면 순서가 있죠. 자, 보세요. C 코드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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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단 말이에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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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순서대로. 자, A 마이너도 똑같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자, 지금 그는 5번 놔두고요. 5번은 짚지 않습니다. 지금 4, 3, 4, 3, 2에 걸려 있어요. 4번, 3번, 2번 줄에. 자, E 플랫 4번 줄과 3번 줄과 1 플랫 2번 줄에 누르시면 A 마이너 코드가 됩니다. 자, 설명하기 쉽게 하려면 C 코드에서 A 마이너로 내려갈 때 설명해 드리기가 쉬워요. 자, C 코드. 자, 3플랫 5번 줄 약지. 자, 2플랫 4번 줄 중지, 1플랫 2번 줄 검지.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아르페지오는 03, 2, 3, 1, 4. 우리 예쁜 막내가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제 뒤에 잠깐 지금 모습을 비춰주네요. 0, 3, 2, 3, 1, 3, 0, 3, 2, 3, 1, 3, 0, 3, 2, 3, 1, 3, 0, 3, 3, 1, 3. 자, 그 다음에 코드 A 마이너로 체인지. 자, 아까 가르쳐드렸던 자, 검지와 중지를 약간 기타 머리 쪽으로 옮기신 다음에 자, 약지를 떼서 3번 줄 E 플랫을 짚으시면 A 마이너 코드 되겠습니다.
C 코드 따로 A 마이너 코드 따로 이렇게 연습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하나, 음악은 코드가 연결이 돼서 하나의 음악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C 코드를 누르고 나서 A 마이너로 코드를 체인지 하시고 C 코드, A 마이너 코드, C 코드, A 마이너 코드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자연스럽게 손이 잘 이렇게 운지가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천천히 천천히 하십시오. C 코드, A 마이너 코드, C 코드, A 마이너 코드, C 코드, A 마이너 코드, C 코드, A 마이너 코드 이렇게요. 자, 오른손은 가만히 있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자, 이렇게 하시든지 초보 기초에 계신 분들은 이거를 제가 지금 가르쳤는데 이걸 하는 게 나중에 아르페지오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오른손 손가락에 힘을 좀 길러주는 그런 것도 있고요. 자, 기타줄을 잡고 있다가 조금만 더 잡고 이렇게 짱, 짱, 짱 이렇게요. 지금 이쪽 뒷면은 안 보이기 때문에 설명을 못 해드리겠어요. 자, 이런 느낌으로. 자, A 마이너로 체인지, 다시 C 코드로 올리고, C 코드로 올 때는 역으로 이걸 살짝 이쪽으로 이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겠죠. 자, 머리 쪽에서 이쪽 기타 몸통 쪽으로 살짝 움직이시고, 그 다음에 C 코드 짚으시고, A 마이너 체인지 할 때는 살짝 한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요. 자, 둘, 셋, 넷, A 마이너, 둘, 셋, 넷, C 코드, 둘, 셋, 넷, 마이너, 둘, 셋, 넷, C 코드, 둘, 셋, 넷, A 마이너, 둘, 셋, 넷, C 코드, 둘, 셋, 넷, A 마이너, 둘, 셋, 넷. 4월달에 이제 동영상 강의를 계속 하게 될 건데요. 그 다음 시간은 D 마이너고요. 그 다음 시간은 G7이 되겠습니다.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G7으로 이어지는 한 화음이죠. C, A 마이너, D 마이너, G7. 이 코드 4개로 할 수 있는 노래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설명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D 마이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